안녕, 난 밀라야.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 우리 같이 동화책 읽자, 모플. 우와, 동화책! <laughs> 먼 옛날 옛적에 밀라와 모플이 숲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때 사탕으로 만들어진 집을 발견했어요. 사탕집이었죠? 우와! 아이들은 배가 고파서 사탕이 먹고 싶었어요. 어라? 어떻게 된 일이지? 밀라가 커졌어! 나는 거인이 되고 싶지 않아. 우리 다시 작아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좋아!
우와!
엄마야, 용이다!
밀라, 모플 안녕? 뭐 하고 있어?
내가 거인이 되어가지고 모플이랑 같이 다시 작아지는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야.
재미있겠다! 내가 용이 돼서 도와줄게!
용이 주인공을 도와준다고? 이런 우스꽝스러운 동화책이 어딨어?
저기에 뭐든지 원래 모습대로 되돌려주는 성이 있대!
정말? 어서 가보자. 그렇게는 안 될걸? 나는 해적이다. <laughs> 네가 바로 현상수배 거인이구나. 큰일이다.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밀라!
우와!
으! 으!
모플도! 모플 로봇! 안 돼! 내 대포! 도망가야겠다. 그렇게는 안 될걸?
네가 졌어, 해적 에이프릴!
내가 지다니.
뭐? 그렇게 쉽게 끝나면 어떡해? 이야기가 재미있어지려면 사악한 마법사가 등장해야 돼. 아하하하하. 나를 이기기 전까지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
저길 봐! 사악한 마법사야.
절대로 날 이기지 못할걸.
그건 두고 봐야 알죠. 우와!
너에게 그대로 되돌려주마.
아야, 아프잖아.
내가 막겠어.
풍선을 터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어? 으아! 으아! 로봇 모플 출동!
마법의 문이 있는 한 아무도 날 못 잡을걸.
아! 모플, 우리가 사악한 마법사를 무찌를 수 있을까?
모두 쿠키 먹을래?
쿠키!
아, 고맙습니다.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사악한 마법사의 입에 음식이 가득 차 있을 때 공격하면 우리를 막지 못할 거야.
뭐?
거인 밀라는 사악한 마법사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붙잡았어요. 나는 대포를 쏘겠어.
좋아! 난 불을 내뿜을 거야!
모플 에너지 빔!
잠깐만.
이제 나는 거인이 아니야. 와후!
이겼다! <laughs>
아,
자, 그럼 다음에는 어떤 동화책을 읽을까?
아이고야.